경인고 방송부. 안녕하세요. 경인고등학교 방송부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서도 우리 학교는 등교 개학을 했어요. 등교를 할 때에는 정해진 시간에 선생님들의 지도를 받아 한 줄로 거리를 두며 등교해야 해요. 그럼 화상체온계로 온도를 체크하는데 정말 신기합니다. 학교에서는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를 두어서 앉아야 해요. 어수선한 와중에도 열공하는 우리들. 점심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질서를 유지하며 이동해야 해요.
카메라 보면서 천천히 걸어갈게요.
체온도 다시 재고요. 최대한 줄을 지어서 너무 많은 학생들이 모이는 걸 방지해야 해요. 한 명씩 또 한 명씩 질서를 지켜 체온을 잽니다. 이렇게 해서는 전교생이 한 번에 밥을 먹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학교는 1학년과 2학년이 주마다 번갈아가며 등교해요. 밥 한 번 먹기 참 힘들어요. 얼른 코로나19 사태가 마무리되어 마음 편하게 밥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식당엔 이렇게 칸막이가 쳐져 있어요. 친구와 이야기하고 싶어도 칸막이 때문에 잘 들리지가 않아 저절로 조용히 밥을 먹게 되네요. 우리 방송반은 이제 곧 등교할 1학년들 대상으로 신입생 모집을 받기 위해 마스크를 꼼꼼히 쓰고 잠깐 모였습니다. 앞으로 우리 경인고등학교 방송부의 활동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